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지금으로부터 오 년 전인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일 인민의 리상도시로 전변된 삼지연시 소재지 준공식에 나오시어 몸소 준공 테프를 끊으셨습니다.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의 정력적인 용도 밑에 백두산 밀영 고향집이 자리 잡고 있는 영광의 땅 삼지연시가 현대문명이 응축된 사회주의 산관문화도시의 본보기로 전변됨으로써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불멸의 혁명 역사와 업적을 만대 길이 빛내이려는 우리 당과 인민의 확고부동한 신념과 의지가 힘있게 과시되고 당의 지방건설 구상을 성과적으로 실현해 나갈 수 있는 혁명적 도약대가 마련됐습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날을 맞고 보니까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 눈 내리는 날이나 폭염이 쏟아지는 날이나 우리 삼지연시를 자꾸 찾으시어 바치오신 헌신의 로고가 우리와 가슴 뜨거우십니다. 우리 삼지연시 구리리 건설을 발개하시고 몸소 설계가 시공주 건설주가 되시어 불철주야로 헌신하여 오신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 우리 삼지연시에 수십 차례나 용도의 자업을 새기시었습니다. 그날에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 우리 삼지연시를 오늘처럼 현대적인 산간문화도시로 사회주의 리상향으로 꾸려주시기 위해서 지도하여 주신 흉성안만 해도 무려 일만 천여 건이나 됩니다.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혁명의 고향집이 자리 잡고 있는 삼지연시를 혁명 전통교양의 위력한 거점으로 문명한 산간도시의 전형으로 훌륭히 꾸리는 것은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전사 제자들인 우리 민과 새 세대들의 마땅한 도리이고 혁명적 의무라고 하시면서 삼지연시 건설 사업이 전당적 전국가적인 사업으로 힘있게 추진되도록 현명하게 이끌어 주셨습니다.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이천십팔 년 한 해만 하여도 건설장을 여러 차례 찾고 찾으시면서 혁명의 성지 삼지연시에 일떠서는 건설물들의 질을 최상의 수준에서 보장하기 위한 방향과 방도를 환히 밝혀주셨습니다. 백수산지구 생태 환경을 그대로 보존하며 산림집을 비롯한 건물들을 다양하게 특색 있게 배치할 때에 대한 문제를 비롯해서 삼지연시에 일떠서는 모든 건축물들을 노동당 시대의 기념비적 창조물로 만년대계로 일도 세우도록 현명하게 이끌어 주셨습니다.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몸소 설계가 시공주, 건설주가 되시어 비 내리는 진창길과 한겨울의 눈보라도 마다하지 않으시고 삼지연시 건설장을 찾고 찾으시며 건설 사업을 정력적으로 영도하셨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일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를 모시고 삼지연시 소재지 준공식이 성대히 진행됐습니다. 우리 당의 웅대한 대건설 구상과 현명한 용도에 의해서 사회주의 산간문화도시의 본보기로 인민의 리상향으로 천지 개벽된 삼지연시에 펼쳐진 눈부신 현실은 위대한 장군님의 고향집 뜨락을 노동당 시대의 문명을 대표하는 인민의 리상향으로 꾸리시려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웅대한 구상과 정력적인 용도가 안아온 빛나는 결실입니다. 삼지연시 건설을 통해서 지방도시의 존영을 창조하고 그 과정이 그대로 지방건설의 일대 도약기로 하나의 혁명으로 되게 하시려는 원대한 구상을 안으시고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지난 칠월 또다시 삼지연시 건설 사업을 현지에서 지도하시면서 삼지연시를 혁명 전적지 답사지구 관광지구로 더욱 훌륭히 꾸리는 데서 나서는 강령적 과업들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방대한 삼지연 관광지구 건설 사업은 나라의 자연을 널리 소개 선전하고 인민들의 문화정서 생활 수준을 더욱 높이며 관광업을 통해서 지방발전의 추동력을 확보해 나가는 데서 실로 중요한 의의를 가지는 사업이라고 하시면서 그 실현을 위한 방도들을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만난 시련이 겹쳐드는 속에서도 오로지 인민의 행복만을 생각하시며 위대한 변혁의 새 시대를 설계하시고 승리로 이끄시는 위대한 오보이를 높이 모시어 사회주의 새 문명 새 생활로 약동할 내 조국의 밝은 미래는 더욱 앞당겨질 것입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팔일 출발 모임을 가지고 백두산지구 혁명 전적지를 답사하고 있는 전국 혁명사적부문 일꾼들이 우리 당의 빛나는 혁명 역사를 해설 선전하는 핵심으로서의 사명과 본분에 무한히 충실할 철석에 의지 않고 답사 행군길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백두의 행군길에서 조선혁명의 뿌리가 어떻게 마련되고 충실성의 전통이 어떻게 이어져 왔는가를 실제 체험하면서 답사길을 다그치온 답사행군대원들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 천구백삼십구 년 오월 조선인민혁명군 주력부대를 거느리시고 조국에 진출하시어 첫날 밤을 수경하신 청봉 수경지를 답사했습니다.
여기를 청봉이라고 하는 것은 바늘잎 나무들인 분비와 가문비, 정비나무들이 많아서 이렇게 사철 푸르게 보인다고 해서 청봉 혹은 푸른봉이라고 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혁명의 사령부의 안전부터 생각하며 한몸이 그대로 성세가 되고 방탄벽이 된 항일혁명 투사들의 견결한 수령결 성의 정신과 항일 유격대원들의 혁명적인 생활기풍을 보여주는 사적물들은 답사행군대원들에게 깊은 감명을 안겨주었습니다.
혁명적 구호문헌들은 비록 길지 않지만은 여기에는 우리 혁명의 일 세대 투사들이 지녔던 투철한 혁명적 신념과 의리가 세차게 맵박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굴발들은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의 주리에 애국의 한마음으로 굳게 뭉쳐 나갈 때 반드시 이 땅 위에 항일혁명 선열들이 바라던 천하제일 강국을 일도 세울 수 있다는 것을 다시금 새겨주고 있습니다.
답사행군대원들은 행군 도중에 항일 빨치산 참가자들의 회상기 발표 모임을 비롯한 다양한 정치문화 사업을 진행하면서 투사들이 지녔던 열렬한 조국애와 연길폭탄 정신, 자립갱생 간고분투의 혁명 정신을 깊이 체득했습니다. 답사행군대원들은 위대한 수령님께서 조선인민혁명군 주력부대를 거느리시고 무산지구외로 진출하시는 길에 하룻밤을 숙용하신 건창 숙용지도 답사했습니다.
불과 십 리밖에 안 되는 건창에서 또다시 부대를 수경시킨 이 한 가지 사실을 수령님의
숙용지의 여러 곳을 돌아보면서 이들은 오직 위대한 수령님만을 굳게 믿고 시련도 고난도 과감히 이겨내며 조국 해방의 역사적 위협을 일으킨 항일혁명 선열들의 숭고한 정신세계를 깊이 새겨안았습니다.
망치기로 내려가셨습니다.
백두의 혁명 전통을 천추만대에 비니어갈 굳은 신념과 의지 안고 행군길을 다구치온 답사행군대원들은 유서 깊은 소백수골이 자리 잡은 혁명의 성지 백두산 밀영에 도착했습니다.
님께서는 천구백오십삼 년 팔월 십구 일에
백두산 밀영은 천구백팔십육 년 팔월에 발굴하였습니다. 이곳에는 우리 수령님께서 계시면서 사업하시던 사령부 깃털집과 위대한 장군님께서 탄생하신 고향집, 경위대원실, 역사의 봉우리 정일봉과 성십이 모자이크 벽화 영광의 이열이 건립되어 있습니다.
숭엄한 마음 안고 백두산 밀영 고향집 뜨락에 들어선 답사행군대원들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혁명 생애와 불멸의 업적을 전해주는 사적물들을 깊은 감명 속에 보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일일에 여기 백두산 일용 사령부 귀틀집을 찾으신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여기가 바로 조선혁명의 사령부 항일혁명 전쟁의 최고 참모부였다고 하시면서 이것이 이번 백두산 행군길의 기본 목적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령부 귀틀집을 돌아보며 이들은 위대한 수령님께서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기부터 이곳을 조선혁명의 최고지로 정하시고 반일민족해방투쟁을 일대 악량으로 이끄신 불멸의 업적을 체득하면서 우리 당의 혁명 전통을 길이 빛내이는 데서 혁명사족 일꾼으로서의 책임과 본분을 다시금 가슴 깊이 새겨안았습니다.
사령부 귀틀집에 이르고 보니 위대한 수령님의 만고의 항쟁사가 눈앞에 오려고 조선혁명의 심장.
세월의 모진 강풍 속에서도 변함없이 세차게 휘날려온 저 붉은 깃발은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백두의 혁명 정신을 끝까지 이어가라고 절절히 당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령의 여러 곳을 주의 깊게 돌아보며 답사행군대원들은 위대한 수령님의 불멸의 혁명 업적과 혁명 선열들의 고귀한 녹슬 가슴 깊이 새기고 귀중한 혁명 사적물들의 영구 보존 사업을 비롯한 혁명 사적 부문 사업에서 전환을 일으킬 결의를 가다듬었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십일월에 사령부가 꾸려졌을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에 따라 위대한 변혁의 새 시대를 더욱 힘차게 열어나가자.
우리 국가의 무진한 발전력과 전진 기상을 만천하에 과시하자.
위대한 당중앙의 향도 따라 우리식 우리의 힘으로 지방이 변하는 새 시대를 열어나가기 위한 투쟁이 힘차게 벌어지고 있는 속에 각지의 사회주의 리상촌들이 계속 솟아나고 있습니다. 당의 웅대한 농촌건설 구상이 온 나라 방방곡곡에서 인민의 행복과 기쁨으로 꽃피나는 가운데 함경남도 농촌경리위원회 저양농장과 붉은별 농장에 새 농촌문화주택들이 일떠섰습니다. 농촌진흥의 밝은 미래를 펼쳐주는 농촌문화주택들은 불면불후의 애국 헌신으로 지방이 변하는 새 시대, 농촌진흥의 세력사를 펼쳐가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정력적인 영도의 손길 아래 일떠선 행복의 보금자리입니다.
한나란시의 새 집들을 받아는 농업근로자들은 꿈속에서만 그려보던 희한한 살림집들을 농사를 짓는 평범한 자기들에게 무상으로 안겨주신 경애하는 문수님께 고마움의 인사를 삼가드렸습니다. 행복의 새 보금자리에 살림을 피운 농업근로자들은 농촌혁명의 담당자 주인으로서의 책임과 본분을 다해서 해마다 풍년 로저가리를 높이 쌓아올리며 살림집들을 알뜰하게 거두고 관리해서 농장마을을 보다 부유하고 문화적인 리상촌으로 꾸려나갈 결의에 넘쳐 있었습니다. 새 시대 농촌혁명 강령 실행으로 사회주의 문명이 온 나라 방방곡곡에서 나날이 꽃펴나는 속에 함경남도 농촌경리위원회 수도농장의 농업근로자들도 지난 유월에 이어서 또다시 새집들의 경사를 맞이했습니다. 성천강 기슭의 풍치를 한껏 돋구며 아담하게 솟아난 문화주택들은 우리 농업근로자들을 사회주의 문명의 향유자들로 남먼저 내세워 주시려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크나큰 사랑과 온정을 전하고 있습니다. 새 집들이가 시작되자 훈견 춤판이 펼쳐지고 일꾼들이 새 살림집들에 입사한 농업근로자들을 찾아 축하해 주었습니다.
올해 농사를 잘해서 다 수확 농장원이 되었는데 이렇게 희한한 새집까지 받으니 정말 더 바랄 것이
당과 국가에서 현대적인 살림집들을 품들여 건설해서 평범한 농장원들에게 무상으로 안겨주는 자랑찬 현실은 인민대중 중심의 우리식 사회주의 제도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우리 국가 특유의 화폭입니다.
당의 육아 정책을 높이 받들고 지난해와 올해에 량강도 농촌경리위원회 해산 젖소목장, 황해북도 농촌경리위원회 황주 젖소목장, 평안남도 농촌경리위원회 후탄 젖소목장, 황해남도 농촌경리위원회 운곡축산농장 젖소분장이 준공된 것을 비롯해서 젖생산에 필요한 시설들과 설비들이 그뜬히 갖추어진 목장들이 수많이 일도서고 있는 속에 강원도에서 원산 젖소목장을 새로 일도세웠습니다. 조국을 떠미고 나갈 앞날의 주인공들인 우리 아이들에게 베풀어지는 당과 국가의 혜택이 더 잘 가닿게 하기 위해서 도안의 일꾼들과 건설자들은 건설 공법과 규정의 요구를 철저히 지키면서 집단적 혁신으로 대상별, 공종별 작업과제를 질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젖소 목장이 건설됨으로써 타가서 유치원 어린이들에게 맛 좋고 영양가 높은 젖제품을 정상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물질기술적 토대가 마련되게 됐습니다. 강원도당위원회 비서 김용국 동지, 도안의 일꾼들, 근로자들, 젖소 목장 종업원들이 참가한 준공식에서는 준공사가 있었습니다. 준공식이 끝난 다음 참가자들은 젖소 목장을 돌아봤습니다.
각도 건재 전시회 이천이십사가 개막됐습니다. 개막식이 삼 일 과학기술전당에서 진행됐습니다. 내각부총리 박훈 동지, 국가과학기술위원회 위원장 김성빈 동지, 건설건재공업상 서종진 동지, 각 도시군 건재생산단위의 일꾼들과 기술자, 전문가들이 참가했습니다. 내각부총리가 개막사를 했습니다. 개막식이 끝난 다음 참가자들은 전시회장을 돌아봤습니다.
지방공업공장 건설과 농촌 건설을 우리의 건재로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전시회에는 열세 개 도 직할시들에서 출품한 백팔십여 종의 이만 오천여 점의 건재품들과 건재 생산에 많이 쓰이는 기공구들이 출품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시회 기간에 건재 생산의 국산화 수준을 비롯해서 건재 개발, 생산과 이용 적용에 대한 그 평가를 하게 됩니다.
농촌 건설에 필요한 이불장, 찬장, 밥상을 비롯한 여러 가지 가구품들을 출품하였습니다. 삼십여 종에 백여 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목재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건국판, 중국판.
야외용 착색 항석판을 생산하였는데 야외용 원탁, 장식탁, 돌 의자를 뱉어서 건물 내부 장식과 울림 공간 환경 조성에 절실히 필요한 이 색조와 균형을 맞출 수 있게 우리가 제품을 이번에 출품하였습니다. 흥성 즉석국수공장에
우리 도에서 나오는 자철 강석을 이용해서 농촌 건설에 필요한 강재를 보장할 수 있는 강철 공장 기술 개건을 진행했습니다. 어, 이제 도의 건설을 우리 자체 강재로.
이번에 전세를 돌아보니까 우리 원료와 자재를 가지고도 능히 생산할 수 있는 건제품들을 가지고 지방 발전과 농촌 건설에 크게 이바지하셨다는 그런 신심이 생깁니다.
국제장애자의 날 기념 모임이 삼 일 총련중앙회관에서 진행됐습니다.
조선장애자보호연맹 중앙연회 위원장 존철희 동지, 연간단위 일꾼들, 장애자들, 가족들, 평양시 안의 근로자들과 우리나라 주재 여러 나라 외교대표들, 대사관 성원들, 조국에 체류하고 있는 해외 동포들이 여기에 참가했습니다. 모임에서는 먼저 우리 당과 국가의 장애자 보호 정책 속에 복된 삶을 누려가고 있는 장애자들의 발언이 있었으며 올해 우리나라 장애자 보호 사업에서 이룩된 성과를 소개하는 로카 편지물이 상영되었습니다. 이어 국제장애자의 날 기념 조선장애자예술협회 예술공연 사랑하노라가 진행되었습니다. 공연 무대에는 남성중창 사랑의 빗발, 무용 돈돌라리, 여성독창 어머니를 사랑합니다, 혼성 이중창 내 심장의 목소리 등 다채로운 종목들이 올랐습니다. 참가자들은 우리나라 장애자들의 행복한 모습을 담은 사진들을 돌아봤습니다.
네팔의 서부 지역에서 일일 흑사태가 발생해서 인명피해가 났습니다. 이날 다리 건설을 위한 기초공사에 동원됐던 노동자들이 흑사태에 묻혀서 다섯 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방글라데시에서 댕구열의 전파로 십일월 한 달 동안에 약 삼만 명의 환자가 발생하고 백칠십삼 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올해 들어와서 전국적인 환자 수는 구만 이천삼백오십일 명, 사망자 수는 사백구십사 명으로 증가했다고 일 일 이 나라의 보건기관이 밝혔습니다.
다음은 수지 증착 기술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수지 증착 기술은 높은 진공도가 보장되는 진공 증착기 안에서 금속을 증발 연화시키는 방법으로 수지 제품 겉면에 도금층을 입히는 기술입니다. 진공 증착기는 크게 진공실, 진공펌프, 가스 공급장치, 냉각기, 전원 공급 계통, 전자조정 계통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정을 보면 우선 설치대에 제품을 고정하고 진공실에 놓습니다. 진공실 안에 설치된 가열 선조에 전압을 걸어주면 호광방전이 일어나면서 금속 재료가 증발 연화됐다가 수지 제품의 겉면에 부착되게 됩니다. 다음 용도에 따라 여러가지 색감을 발라주면 제품이 완성되게 됩니다. 이러한 수지 증착 기술을 이용하면 제품의 크기에 관계없이 도색의 균일성을 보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안녕하십니까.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아침 기온이 비교적 높은 상태가 지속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먼저 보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현재까지 대부분 날들의 평균 아침 기온은 지난해보다 높았는데 특히 십이월 이일에는 지난해보다 십이 점 이 도나 더 높은 것으로 해서 겨울철이지만 날씨가 그리 춥지 않았습니다. 이곳은 최근에 찬대륙 고기압의 영향이 약하고 우리나라 부근에서 자주 이동하는 저기압권의 영향으로 흐리고 비와 눈이 내리는 날이 많은 것과 관련됩니다. 앞으로 전국 평균 최저기온은 칠일과 팔일에 평년보다 낮겠고 그 밖의 날들에는 평년 정도이거나 평년보다 약간 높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지형의 영향으로 해서 백두산 미령과 신천, 삼천에서는 새벽 한때 약간의 눈이 내렸고 그 밖의 지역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개였습니다. 그리고 백두산과 백암구에서 초당 십 내지 십오 미터의 센바람이 불었고 삼석, 안악을 비롯한 서해안 중부 이남의 일부 지역에선 아침에 안개가 꼈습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 기온은 사 도로서 평년보다 일 도 높았고 어제와는 같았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육 도였습니다. 오늘 밤에 고기압의 영향으로 평양시를 비롯한 전반적 지역에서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백암을 비롯한 량강도의 일부 지역에서 한때 초당 십 내지 십오 미터의 센바람이 불 것으로 예견됩니다. 내일 지형의 영향으로 백두산 지구에서 개였다가 밤에 흐려서 이 센티미터 미만의 눈이 내리고 그 밖의 지역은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령련, 금야, 백암을 비롯한 황해남도와 함경남도, 량강도의 일부 지역에서 한때 초당 십 내지 십오 미터의 센바람이 불고 아침에 태탄을 비롯한 황해남도의 일부 지역에서 안개가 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아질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영하 이십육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낮 기온이 제일 높아질 지방은 통천 지방으로서 십 도 정도 되겠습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북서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사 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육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미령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오후까지 주로 개였다가 밤에 흐려서 눈이 내리겠습니다. 평성시 북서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신의주시 북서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해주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이겠으나 새벽과 밤 한때 흐리겠습니다. 사리원시 북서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개이겠습니다.
강계시 북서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개겠습니다. 원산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다가 오 내지 팔 미터로 불고 개겠습니다. 함흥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다가 오 내지 팔 미터로 불고 개겠습니다. 청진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겠습니다. 혜산시 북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개겠으나 오후와 밤한때 흐리겠습니다. 개성시 북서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개겠습니다. 내일 전반 해상에서 주의 경보입니다. 내일 조선동해의 강원도와 함경남도 해상에서는 서풍이 강하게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이 미터 정도까지, 먼 바다에서는 삼 미터 정도까지 높겠으며 함경북도 해상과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비교적 세게 불다가 밤에 초당 최고 십오 미터 정도까지 강해지고 물결은 이 미터 정도까지 일겠습니다. 그리고 전반 해상에서 주로 개겠습니다. 모레 조선동해 해상에서 주의 경보입니다. 조선동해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강하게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이 미터 정도까지, 먼 바다에서는 삼 미터 정도까지 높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비교적 세게 불고 물결은 이 미터 정도까지로 일겠습니다. 내일 전반 해상에서, 모레는 조선동해 해상에서 센바람과 높은 물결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수산과 해운 부문에서는 철저한 안전대책을 세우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십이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예견되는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육 일에 약한 저기압거리 영향으로 량강도의 일부 지역에서 이 내지 오 센티미터의 눈이 내리고 그 밖의 지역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주로 개일 것으로 예견됩니다. 칠 일과 팔 일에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서 주로 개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 일과 칠 일에 함경남북도의 일부 지역에서 한때 초당 십 내지 십오 미터의 센바람이 불 것으로 예견됩니다. 전국 일평균 기온은 육 일과 칠 일에 평년보다 낮고 팔 일에는 평년 정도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 기간 예견되는 지방별 날씨를 보시겠습니다.